你好，你好，小朋友们，你们好，您好，您好，老师您好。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슬쌤이에요. 친구들 요즘에 날씨가 점점 좋아지면서 햇볕이 너무 뜨거워요. 그쵸? 우리 햇볕을 많이 받으면 얼굴이 타서 따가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갈 때는 戴帽子, 모자를 쓰는 게 좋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짜잔! 모자를 준비했어요. 일단은 모자를 한번 말해볼까요? 帽子, 帽子, 큰 소리로 帽子, 한 번 더 帽子, 마지막 帽子. 좋습니다. 친구들, 호비가 외출을 하려고 하는데 밖에 햇볕이 너무 뜨거워요. 우리 뭘 써야 할까요? 맞아요. 우리 帽子, 모자를 써야 해요. 근데 호비가 모자 쓰기 싫다고 하네요. 우리가 호비야 모자 써야 돼 하고 말해줄까요? 큰 소리로 한번 말해줄게요. 巧虎要戴帽子，要戴帽子. 한 번 더. 要戴帽子. 호비야 모자 써야 돼. 要戴帽子. 한 번 더 해볼게요. 要戴帽子. 좋아요. 호비야, 우리 밖에 햇볕이 너무 뜨거워서 모자를 써야 돼. 우리 예쁜 帽子 쓰고 나가보자. 친구들도 帽子 있나요? 모자? 친구들도 帽子 가지고 와서 같이 한번 써봐요. 호비야, 밖에 나갈 때는 要戴帽子, 모자를 써야 돼. 짜잔! 친구들, 호비가 戴帽子了, 모자를 썼어요. 친구들, 戴帽子了吗? 모자 썼나요? 호비가 모자 쓰니까 더 예뻐진 것 같아요. 호비가 다음에 나갈 때도 모자 꼭 쓰라고 다시 말해줘 볼게요. 호비야, 나갈 때는 모자 꼭 써야 돼. 要戴帽子. 큰 소리로 要戴帽子. 한 번 더 말해줄까요? 要戴帽子. 한 번 더. 要戴帽子. 알겠어, 친구들. 나 모자 쓰고 나갈게. 친구들도 要戴帽子 모자 쓰고 나가.
와, 선생님도 호비랑 같이 나갈 건데 모자를 써야겠어요. 선생님 모자 써야 되나요? 그러면 선생님한테 어떻게 말해야겠죠? 老师要戴帽子. 한 번 더. 老师要戴帽子. 한 번 더 갈까요? 老师要戴帽子. 좋아요. 선생님도 그러면 모자를 쓰고 호비랑 선생님 戴帽子了. 모자 썼어요. 친구들 이제 외출할 때 엄마한테도 잊지 말고 要戴帽子 모자 써야 돼요 하고 말해주세요. 큰 소리로 엄마에게도 말해볼까요? 妈妈要戴帽子.妈妈要戴帽子. 마지막 妈妈要戴帽子. 좋습니다. 오늘 나갈 때도 모자 잊지 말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놀이로 만나요. 再见。你好，你好，小朋友们，你们好，您好，您好，老师您好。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슬쌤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짠! 이 책 안에 있는 반대되는 말을 노래로 같이 한번 친구들이랑 불러볼 거예요. 먼저 한번 선생님 노래를 들어보세요. Happy, happy, 幸福，幸福， sad, sad, 难过，难过， close, close, 关，关， open, open, 开，开， small, small, 小，小， big, big, 大，大， cold, cold, 冷，冷， hot, hot, 热，热。 행복할 땐 幸福幸福, 슬플 때는 难过难过, 문 닫을 땐 关关, 문 열 때는 开开, 작은 것은 小小, 큰 것은 大大, 추울 때는 冷冷, 더울 때는 热热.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Happy, happy, 幸福，幸福， sad, sad, 难过，难过， close, close, 关，关， open, open, 开，开， small, small, 小，小， big, big, 大，大， cold, cold, 冷，冷， hot, hot, 热，热. 행복할 땐 幸福幸福, 슬플 때는 难过难过, 문 닫아요 关关, 문 열어요 开开, 작은 것은 小小, 큰 것은 大大, 추울 때는 冷冷, 더울 때는 热热. 자, 친구들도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우리 앞에 1절 중국어 영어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큰 소리로 따라해봅니다. Happy, happy, 幸福幸福, sad, sad, 难过难过, close, close, 关关, open, open, 开开, small, small, 小小, big, big, 大大, cold, cold, 冷冷, hot, hot, 热热. 이번엔 2절 한국어랑 같이 또 해볼게요. 행복할 땐 幸福幸福, 슬플 때는 难过难过, 문 닫아요 关关, 문 열어요 开开, 작은 것은 小小, 큰 것은 大大, 추울 때는 冷冷, 더울 때는 热热. 真棒! 친구들 너무 잘 따라했어요. 이번에는 옆에 있는 엄마나 친구 동생들, 오빠들, 언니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Happy, happy, 幸福幸福, sad, sad, 难过难过, closed, close, 关关, open, open, 开开, small, small, 小小, big, big, 大大, cold, cold, 冷冷, hot, hot, 热热. 행복할 땐 幸福幸福, 슬플 때는 难过难过, 문 닫아요 关关, 문 열어요 开开, 작은 것은 小小, 큰 것은 大大, 추울 때는 冷冷, 더울 때는 热热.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중국어 부분은 부르지 않을 거예요. 친구들이 중국어 부분에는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 准备，开始。 Happy, happy, sad, sad, closed, close, open, open, small, small, big, big, cold, cold, hot, hot. 행복할 땐, 슬플 때는 문 닫아요, 문 열어요, 작은 것은 큰 것은 추울 때는 더울 때는.
<laughs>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반대되는 말들 노래로 열심히 공부해보고요. 다음 시간에 선생님은 더 재밌는 노래로 또 찾아올게요. 再见!